세상의 아름다운 스승님들, 부처님의 말씀을 함께 읽으면서 행간에 깃든 참뜻을 그윽히 명상하는 시간입니다. 붓다꽃씨 피는 하루. 머리 정수리로부터 꼬리뼈로 발바닥으로 이어지는 온 몸 전체를 살펴봅니다. 온 몸으로 경험하면서 숨을 들이마십니다. 가슴이 환히 열리고 세포들이 깨어납니다. 내쉬고 다시 들이쉬고 온 몸에 깃든 긴장과 통증, 슬픔과 괴로움의 감정들을 내쉬어줍니다. 들숨, 날숨, 들숨, 날숨. 숨이 오고 가는 동안 몸과 마음이 고요해지고 편안해지며 자유로워짐을 압니다. 이제 명상벨 소리가 들려오면 스승님의 성품과 우리 자신의 성품이 지금 여기에서 만나 꽃으로 피어납니다. 첫 번째 계율. 살생하지 않겠습니다.
생명 있는 모든 존재는 살고 싶어 합니다. 대승 법망경 중 10가지 큰 계율의 첫 번째 항목은 살생하지 말라입니다. 불자들아, 만일 너희가 직접 죽이거나 다른 사람을 시켜서 죽이거나 방편을 써서 죽이거나 칭찬을 하면서 죽이게 하거나 죽이는 것을 보고 기뻐하거나 주문을 외워서 죽이는 그 모든 짓을 하지 말지니, 죽이는 원인이나 죽이는 반연이나 죽이는 방법이나 죽이는 업을 지어서 생명 있는 온갖 것을 짐짓 죽이지 말아야 한다. 보살은 항상 자비로운 마음과 효순하는 마음을 내어 일체 중생을 방편을 다해서 구원해야 할 것임에도 불구하고 도리어 즐거운 생각과 마음으로 거침없이 살생하는 것은 보살의 큰 죄가 되느니라. 어릴 적 동네 아이들이 개울가에 모여서 가재를 잡고 숲에 들어가서 메뚜기나 여러 벌레들을 괴롭히고 죽이는 것을 보면, 그렇게 하면 나중에 몸이 바뀌어서 나도 그런 고통을 되갚아 당하게 된다 라고 우리의 노스님이 말씀하셨어. 이렇게 아이들에게 살생하지 않도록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어린 마음에 무엇을 알고 그런 행동을 했다기보다는 무언가 꿈틀거리는 작은 생명이 고통받는 모습을 보는 것 자체가 내 몸으로, 내 세포로 함께 괴로운 일임을 본능적으로, 직감적으로 알았기 때문이었습니다.
오늘날 조금만 나의 이익에 해가 든다 싶고 억울한 마음이 든다 싶으면 바로 표정과 말과 행동으로 상대를 죽이는 표현을 내뱉어 버리는 우리 사회를 봅니다. 전쟁도 그러합니다. 죽이는 도구를, 무기를 계속 만들면 언젠가는 그 무기를 쓰고 싶어집니다. 죽이는 신구의로 살생하는 과보를 돌이켜 살리는 신구의를 써서 방생하는 하루하루로 쌓여갈 때 이 찰나 생멸이 쌓이고 쌓여 1년 후, 10년 후, 그리고 이번 생을 마칠 때쯤이면 일평생 동안 생명들을 살려낸 그 공덕이 무량해지니 보살의 과보는 바라지 않아도 저절로 분명히 현전할 것입니다. 모든 보살은 자비심을 근본체로 삼는다 하신 유가사지론의 말씀 그대로 살생하지 않고 방생하는 삶은 제1계율에 있어서가 아니라 보살로 이 생을 살고자 하는 우리 모두의 기본 바탕인 것입니다.